신라시대 아라비아 상인들이 왕래했다고 하는데 그때부터인가요? 제 생각엔 한자를 썼을 것 같은데 언제부터 아라비아 숫자를 썼는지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삼국시대부터 인도의 승려들이 한반도에 들어왔고 후기 신라 때도 당나라의 많은 유학생들이 간 것으로 되어 있는데 당시 당의 수도인 장안에는 많은 인도 승려와 아라비아 상인들이 있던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당연히 흔히 아라비아 숫자라고 말하는 인도 숫자 표기법은 아라비아가 아니라 인도인을 통해 직접 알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삼국시대부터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불교의 영향력을 본다면 자연스럽게 유추해 볼 수 있지 않나 합니다. 다만 한자의 위력이 너무나 커서 보편적인 숫자 표기법으로 자리 잡은 것을 기준으로 한다면 당연히 일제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자료들을 찾아보니 1905년도 군정시행통고 공문서와 대한제국의 공문서도 모두 한자로 숫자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신기한 건 독립협회의 독립신문의 경우는 순 한글 신문인데 숫자도 한글로 쓰여 있습니다. 제1호 뭐 이런 식으로요. 1900년대에 거의 모든 학회 회보 역시 숫자는 한자로 표기하고 있고 겨우 찾을 수 있는 건 이해조의 자유의 종 초간본의 하단의 쪽 표시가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는 자료가 있군요. 전체적으로는 일제시대의 초등교육의 확대로 아라비아 숫자의 활용도가 높아 지기는 했지만 80년대까지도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 사용되어졌다고 생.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